안녕하세요. 다톰입니다. 오늘은 무료 호스팅에 도메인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호스팅에 도메인을 연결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도메인을 연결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잠재 고객들에게 홈페이지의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홈페이지를 방문했을 때 도메인이 홈페이지 제작사의 기본 제공 도메인일 경우와 홈페이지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도메인일 경우 어떤 경우가 더 신뢰가 갈까요? 당연히 홈페이지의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도메인일 것입니다. 홈페이지를 아무리 잘 꾸며놨더라도 도메인이 전문성을 드러내지 못하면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이제 홈페이지에 도메인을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결하려는 도메인, 두 번째 도메인을 연결할 호스팅. 저는 영상을 위해 make your homepage co 점 케이알이라는 도메인을 준비해 놨는데요. 도메인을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록하고 싶은 도메인을 검색하고 그 도메인이 등록 가능하다고 나오면 등록하면 됩니다. 이제 호스팅을 준비하겠습니다. 호스팅의 경우 용도에 따라서 트래픽과 디스크가 많은 상품을 구매하셔도 좋지만 저는 많은 용량이 필요하지 않아서 도메인만 연결할 수 있는 도메인 플러스 상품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톰 메뉴에서 웹호스팅 무료 호스팅으로 들어가서 도메인 플러스를 선택합니다. 원하시는 피에이치피 버전을 선택하시고 에프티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해줍니다. 다 끝났으면 이제 도메인을 연결하면 되는데요. 기본 제공 도메인 밑에 있는 도메인 연결하기를 눌러줍니다. 보유하고 있는 도메인을 선택하셔도 좋고 직접 입력으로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복 확인을 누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도메인 연결이 끝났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호스팅의 도메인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사용하고 계신 호스팅의 도메인 연결 역시 가능한데요.
마이닷홈 호스팅 관리 웹호스팅 목록에서 도메인을 연결하려는 호스팅의 상세 보기를 누르신 후 도메인 연결을 누르시고 연결하려는 도메인을 입력하신 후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모두 호스팅에 도메인을 연결하고 잠재 고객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홈페이지를 만들어봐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